채권 추심 전문 변호사 반복 연락 추심 사례와 대응은 어떻게 하나요? 채권 추심 과정에서 반복적이고 과도한 연락은 공정추심법과 민법상 권리 남용 금지 규정에 위반될 수 있으며 실제 사례에서는 채무자가 하루 수차례 전화, 문자, 이메일 등을 통해 심리적 압박을 받는 경우가 확인되었고 이러한 반복 연락은 불법 추심으로 간주되어 민사상 손해배상 청구와 형사상 협박 또는 업무방해죄 적용 가능성이 있으며 대응을 위해 우선 연락, 기록, 문자 통화 로그, 이메일 증빙 등 모든 자료를 체계적으로 확보하고 채권자에게 서면으로 연락 중단 요청을 통보하며 필요시 법원에 추심 중지 명령이나 접근금지 신청을 제기할 수 있으며 변호사는 증거 수집, 법적 근거 검토, 신청서 작성, 법원 제출, 신문 대응 및 전략 수립 등 전 과정을 조력하여 불법 추심 행위에 대한 법적 대응을 효과적으로 수행하고 초기 단계부터 변호사와 협력하면 권리보호와 향후 유사 사건 예방이 가능하며 합법적 범위 내에서 채권 회수 전략을 재설계하고 채무자의 정신적 재산적 피해를 최소화하며 법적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채권 추심과 관련한 분쟁과 책임 문제를 예방.